여기가 왕피천 길인데 길이 쉽진 않습니다. 이렇게 험한 돌과 돌 사이를 고개를 숙이고 머리 조심해야 됩니다. 아, 내 생전에 이렇게 힘든 길은 잘 안 다녔는데 아무, 아무리 교만한 자도 여기서는 고개를 숙이고 기어 들어가겠네. 아, 아이고, 허리도 아프고 머리 시원하고. 이 왕피천길이 이런 묘미가 있네 진짜. 단순한 게 아니라 오밀조밀하고 험하고 또 그러면서도 아름다운 소나무들. 딱 이렇게 어려운 길을 지나면은 울진 금강송이 우리를 반겨주지.